아, 아. 여러분, 발성 연습은 결국 지속적으로 올바른 소리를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는 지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즐겁게 지속할 수 있을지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따라만해도 노래 실력이 쑥쑥 올라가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중음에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성구전환, 두성과 믹스드보이스 등등 발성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듣고 따라하시면서 음이 올라갈 때 느껴지는 특정 위치의 울림이나 멜로디를 듣고 따라하시면서 ear training 훈련을 함께 해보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레이 찰스의 Hit the Road Jack이라는 노래로 성구 전환과 mix voice를 연습해 볼게요. Hit the road Jack, don't you come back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Hit the road Jack, don't you come back no more. 자, 첫 번째 두로 할 거예요. 전에 배웠었죠. 두루루루 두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두루두루 두루루루루 뚜루 두루뚜루 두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두루두루 두루루루루 뚜루 이렇게. 자, 이때 턱이 나오지 않도록 손가락을 올려주세요. 두루루루루루루 나오면 안 돼요. 두루루루루루루 두루두루 이런 식으로 턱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두 번째, 두가 됐으면 우로 해볼게요. 후후후 후후후 후후. 똑같이 손가락 올려두고 다 다라라라 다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나라라라라 따라 이렇게 다가 됐으면 아 똑같이 올려두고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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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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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더. 아, 아, 두 개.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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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루루루 두루루루. 항상 연결되도록 두루루루루루루루. 오케이. 항상 아래 끈이 연결되어 있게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브루노 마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인데요. 이 브루노 마스의 Talking to the Moon 한 소절을 가지고 성구 전환 연습을 해볼게요. Talking to the moon, trying to get to you. 자, 그럼 첫 번째로 두로 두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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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 이렇게. 두 번째 우로 똑같이 우 우 우 우 우 이렇게. 세 번째 다 똑같이 손 올려주시고 호흡 압력을 체크해 주시면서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다라라라라라 아 이렇게. 자, 이게 다 됐으면 가사를 붙여야겠죠. Talking to the moon, trying to get to you. 이렇게. Talking to the moon, trying to get to you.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도 노래를 통해서 성구 전환이나 두성, 믹스드보이스에 대한 감을 잡기 위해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꼭 체크해야 될 게 항상 복압을 쓰고 있는지, 턱이 움직이진 않는지, 아랫소리부터 연결이 되어진 소리인지 체크를 하시면서 연습해주세요.